두 번째는 총각판입니다. 이 총각판 역시 상제님의 천지공사대로 중일전쟁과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당시 아주 승승장구하면서 전 세계로 식민지를 개척해 나아갔던 이 일본이 바로 자신의 스승국이었던 조선과 미국을 이렇게 침략하게 됩니다. 먼저 조선을 침략하고 중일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 당시 중국은 소련과 손을 잡게 되고 독일은 일본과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오선위기 판이 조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1941년 바로 일본이 미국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직접적인 계기로 인해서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당시 일요일 오후에 그냥 휴가를 아주 편안하게 휴가를 즐기고 있었던 미군들이 갑자기 하늘에서 쏟아지는 그 총탄에 의해서 무려 2,500명의 미군이 전사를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죠. 도전 5편 119장 1절 말씀입니다. 서양 사람에게 재주를 배워 다시 그들에게 대항하는 것은 배은망덕줄에 걸리나니 이제 판 밖에서 남에게 의뢰함이 없이 남 모르는 법으로 일을 꾸미노라. 일본 사람이 미국과 싸우는 것은 배사유를 범하는 것이므로 장광 80리가 불바다가 되어 참혹히 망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장광은 과연 어딜까요? 바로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의 한자 지명이 바로 장기와 광도로서 장광입니다. 이곳에 1945년 8월 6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게 되고 나가사키에는 3일 후에 또 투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려 30만 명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다 죽어버리고 일본은 처참하게 망하고 맙니다. 그러면서 이 원자폭탄이 투하된 이 지점, 이 매우 흥미로운데요. 바로 상생교입니다. 상생교에 이 원자폭탄이 투하됐다는 것은 바로 일본에게 더 이상은 불의한 짓을 멈추고 이제부터는 상생의 정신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천지에서 보내는 무언의 메시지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7월 7석 3호야요 동지한식 백오제라는 상제님 말씀 그대로 1945년 바로 7월 7석 날이 양력을 하면 8월 14일입니다. 이때 미국이 일왕의 이 항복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 다음 날인 8월 15일 날 정식으로 일본이 항복을 선언하게 됩니다.